네네. 펑키. 무서운 노래. 너 노래 몇 개 가지고 있는 거야? 잠깐, 펑키 하나 가지고 있네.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난 그것을 제대로 확인하진 않았어. 아나 펑키 두 개야. 거기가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도구를 사러 가야겠지? 와우, 깔끔스. 애들 복장도 바뀌었을라나? 아니면 그대로 앞치마 들어오고 있을라나? 애들 복장도 바뀌었어요. 그럼 예이. 이거 좀 가져가줘. 잘못 샀단 말이야. 800벨. 오케이, thank you. 800벨. 잠깐만, 이거 필요해. 살래. 오, 이건 또 뭐야? 그 상품은 철도 모양이다. 오케이, 산다. 멋있게 생겼기 때문이죠. 멋있게 생겼으면 사는 거야. 오늘 다른 거 사러 온 게 아니지. 이런 거 사러 온 거지. 컬러풀 낚싯대. 아웃도어 잠자리채. 아웃도어 삽 살래. 도끼는 그냥 도끼랑 차이가 없네. 그럼 이거랑 아웃도어 새총. 이게 타이머 사자. 살래. 캔디바 맛. 이건 일회용 아니겠죠? 3분. 오, 타이머 스타트. 안녕. 아, 맞아. 얘네 집 좁잖아. 우리 집보다. 이거 가질래? 이거 졸라 큰데? 나 한번 사가지고 필요 없거든? 철도 모형. 집에다 장식하겠다고? 집에다 장식해보시지. 나중에 니네 집 가본다 내가. 장식 안 돼 있기만 해봐. 그 큰 걸 어디다 갖다 놓으려고. 아, 쟤 자고 있고요. 200마일. 너 항상 이 시간에 집에 있더라. 왜 집에 있니? 아, 맞아. 다 알아. 본인이니까 다 알지. 기다려봐. 너 자전거 경주복 필요하냐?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자전거 경주복 한번 입어보자. 입어보자. 필요 없는데. 얘네한테 옷 같은 거 주면은 나중에 그거란 말이야. 얘네가 입고 다닌단 말이야. 그럼 내 입장에서 굉장히 미안해지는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뭐야, 마르카잖아. 이렇게 말이야. 핫도그, 내가 얘한테 핫도그 또 나 이렇게 입고 다녀갖고 나 지금 후회하고 있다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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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고맙다. 레시피는 언제나 환영이야. 아, 이거 대화할 때도 시간이 지나가는구나. 아, KK 하우스 원한다, 하우스. 빼빼빼빼빼빼빼빼. 아, 귀여워. 장난 아닌데? 오, 야, 물 받아라. 야. 물 주는 기분 난다. 코끼리 물 뿌리기는 역시 코끼리 물 뿌리기입니다. 와, 비교해봐. 장난 아니다. 귀엽다. 되게 귀엽다. 좋다. 인테리어 써도 되겠는데 이렇게? 도끼는 도끼니까 냅두고. 이거 고양이 집 아니냐? 아니었네.
말 있으면 데리고 간다던가 그런 거 있으면 좋겠어요. 그게 뭐 안 되잖아 지금은. 너무 슬퍼요. 너무 안 좋고. 야, 너 이거 가질래? 너 잘 어울릴 것 같다. 너 내 옷 가질래? 내가 나중에 똑같은 옷 사가지고 너 줄게. 지금은 못 준다 야. 우리 낚싯대를 얻었으니까 낚시 좀 해야겠지? 오, 오, 물. 아, 오리가 둥둥이야. 오리 둥둥. 아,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닙니까? 에이, 아웃도어 파워! 아웃도어, 아웃도어 도구들이 부서지면은 솔직히 너무하다. 내가 손으로 대충 만든 것도 아니고 산 거잖아. 몇 배씩 주면서 말이야. 그런데 부러진다? 이거는 심각한 일이거든요. 아웃도어 사건해라. 예이. 아웃도어 잠자리채. 에이. 유후. 얼마야? 만벨, 3만 벨로 만들겠습니다. 좋았어. 이걸로 3만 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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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봐. 학교 아니야. 일어나봐. 일어나봐. 뭐 일십, 동료한테 일십당하는 아이야. 일어나 보라니까? 맨날 조난당하는 아이야? 안 일어나면 도끼 갖고 온다. 가져와야겠구만. 오, 바로 대답해. 이 섬에는 너굴 상점도 있고 안내소도 있거든요. 극이라고 전화가 없을까? 그거 전화 좀 빌려달라고 하면 되지. 그걸 굳이 굳이 이걸 뭐하고 고쳐야 되나? 아, 사람이 세상 귀찮게 하고 있어 그냥. 얘한테 대충 녹슨 부품 던져주면 어떻게 되지? 녹슨 부품이 많이 쌓였거든요. 안 그래도. 녹부도 갔나? 녹부를 부탁해. 녹슨 부품. 아, 녹슨 부품 안 받아? 녹슨 부품은 부품이 아니야? 어? 통신자 부품이잖아. 단지 녹이 슬었을 뿐이라고. 더 찾았다. 받아라. 어떻게 맨날 부서져? 비켜봐. 어이구, 답례 빠르네. 어휴, 조니가 이렇게 빠르게 답례한 적 있었나? 어이구, 뭐야 이거. 다이노소어 봐? 아유, 뭐 이런 걸 다 나중에 팔아버려야겠군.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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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농어일 가능성이 농후하다. 너무 잘 나오죠 농어. 에, 농어. 아니야, 졸리지 않아. 동숲은 갓게임이라고 하면서 한 번도 졸린 적이 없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아니야, 갓게임이야. 자네를 제거하도록 하겠네. 베스야. 아, 생태계를 교란시킨다니까 아주 그냥 이 섬에서 잔뜩 깔렸네 그냥. 이거 화석 감정 받으면 좋은 거 나올라나? 화석 감정 3개 3달러. 뭐? 셋 다 중복이야? 뭐야 이거? 아, 다 중복이야. 뭐라고? 거나 방송하지 말고 같이 놀자고요? 잠깐만, 나 방금 조금 졸았나봐. 말도 안 돼. 나 지금 몬스터 에너지 마신단 말이야 지금. 핫도그 소녀?
나도 알아. 내가 준 거니까. 미안해. 핫도그 옷을 줘서 미안해. 제발 제발 부탁이니까 그 옷 좀 입고 다니지 마. 아, 제발. 넌 또 뭐야? 어쩌래고요? 그건 응원이 아니지 않니? 응원 어딨어, 응원. 야, 반응해줘. 응원하고 있잖아. 얘들아, 응원하고 있잖아. 반응해주렴? 저기 얘들아, 반응을 해주지 않니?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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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소리가 안 들리니? 붙여서 해야 되는 건가? 내려봐요. 힘내. 반응 좀 해줘. 쯔니야, <laughs> 반응 좀 해줘. 아니? 너무한다 너. 너 잭슨이랑 교환해버린다. 좋아. 마힐 여행권 한번. 아, 근데 이게 여행권이 좀 아쉬운 게 인터넷이 연결되면은 랜덤하게 랜덤한 사람이랑 연결되는 기능이 있었으면 어떨까? 전 세계 사람이랑. 그럼 재밌었을 텐데. 뭐야 뭐야. 큰 놈을 노린다. 물어. 어서 우리를 물란 말이야. 항어. 기대를 하면 안 되는 걸까요? 이게 총 몇 번 칠 수 있더라? 8번 칠 수 있지? 도끼로 8번을 못 치겠더라고. 근데 삽으로 하니까 8번 쳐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도끼로 치면 안 되고 삽으로 쳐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삽으로 치는 건데, 8, 아, 지금 삽으로 해도 8번을 못 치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기념식 깜빡했다. 상점 기념식에 상장을 안 했네? 야, 그러면 그렇네. 어떡하냐? 기념식 가자, 기념식 가자. 무슨 용건이냐고? 기념식에 참가할래. 나무로 가려갖고 신체 반절 가까이 잘린 사람들이 있고요. 거의 다 내가 다 구매했을 텐데 여기 섬에서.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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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다. 좋겠다. 왜 빨개지는지 모르겠지만 어우 좋겠다. 훌륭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이다는 개소리고. 축하하고 발사! 모두가 행복하게 웃고 있죠. 히어로 로봇이 가지고 싶다. 가지고 싶어. 돈은 문제가 안 되거든. 벨이 너무 많거든요, 저는 지금. 자, 가져가. 무로 대박을 쳐가지고 ATM으로 빚은 다 갚은 상태여가지고 딱히 이제 뭐 필요가 없죠. 아, 그래도 그건 있다. 하루하루 자라는 돈나무가 보고 싶어. 돈이 열리는 나무. 어우, 10만 오버. 애플이 너 집에 장식해놨어? 나비뽀빼따 뽀뽀빼띠. 살까? 그래? 내가 사야지. 내가 샀지롱. 하지만 아, 얘한테 선물 못 해주네. 나랑 얘랑 친분이 없어갖고 친분이 적어갖고 선물을 못 해줘. 어떡하지? 고양이 주려고 산 건데 이러면 그냥 인성질하게 된단 말이야. 어떻게든 줄 거야. 어떻게 줘야지? 올리비아네 집.
예, 미안해 올리비아. 앞으로 더 얘기하자. 어이? 어? 네, 눈. 미안해 올리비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촌스럽잖아. 복수하는 거야 지금? 이게 뭐야? 근데 계속 핫도그 뭐야 이거? 햄버거 들고, 아 뭐야 잠깐만, 도넛이구나. 계속 도넛 들고 있네. 아, 미안한 마음이 싹 사라지는 옷이었어요. 마지막에 지 옷 자랑까지 하면서 변신봉을 쓰지도 않으면서 갖고 다니니, 진짜 갖고 다니네. 아, 변신해볼까? 어이, 변신! 개구리맨! 정의를 실현하겠다. 올챙이 잡으러 가야지. 자, 올챙아. 에? 뭐야 이거? 송사리를 잡을까? 아주 애송이로군. 유감이다. 새로 벌레를 잡아오지 못했어. 대신 물고기야. 올리비아한테 옷자랑질만 당하고. 조니? 나 이미 걔 챙겨줬는데? 도끼로 찍어버리기 전에 일어나라고도 했는걸? 그랬더니 바로 일어나던걸? 방금 쭈니가 지금 닌토한테 찡긋했는데 내가 뺏었어. 아! 이거 멋있어? 멋있어? 너 가지고 싶어? 가지고 싶어? 안 줄 거지롱. 난 뒤돌고 있었기 때문에 분명 닌토한테 하는 거였을 거예요. 얘네들 사이가 심상치 않아. 니네 수상해. 아니 이렇게 작은 강에 사는 물고기가 있단 말인가? 자네는 누구인가? 오, 돌멩이였어. 낚싯줄이 안 끊어진 것만으로도 어디야? 쭈니야, 뉴턴이 어떻게 중력을 발견했는지 알려줄까? 이렇게 발견... 아, 그거에 안 맞아버리고. 야자가 머리로 떨어지면 어떤 기분일까? 많다는 뜻 아닐까? 아, 얘들아, 삽 부러졌어. 왜, 너 뭐야, 뭔 일이야? 에? 뭐야? 어? 스틱 청소기? 어? 팔아버려야지. 친구가 준 고마운 선물 팔아버립시다. 바로 뭐해? 너 타이어니? 오, 늑대거북이잖아. 오, 늑대거북 오랜만이야. 뭐야 이거? 이거 왜 인테리어처럼 이러고 있어? 아니 안 가둬? 뭐야 인형이야? 뭐야? 살아있는 거잖아. 이러면 내가 죽여서 박제한 것 같잖아. 뭐야? 아니, 그냥 너 거기 있어라. 이거 문 닫을 때 음악인 것 같은데? 맞지 맞지. 음악 변했지 지금. 지금 문을 닫을 예정이오니 빨리 눈치 까고 나가주시길 바랍니다. 약간 그런 느낌인데? 맞아, 나 삽 필요해, 삽. 얜 다리를 왜 구르는 거야? 다리 이렇게 오른쪽 다리를 왜 구르는 거야 여기? 그럼 쭈니야, 너 뭐하니? 얘 소라 껍데기 같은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자폐. 이거 받아. 자, 자폐.
오호라 잡혀있냐? 별로 기뻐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사실 내가 생각해도 그래. 조개 껍데기 아무거나 주워가지고 자 이거 가져 하고 주면 이게 뭐지? 이럴 것 같아. 오, 타란툴라다. 어이 건방지게. 헤이, 8,000벨. 타란툴라가 비싸단 말이죠. 타란툴라 갖고 왔다. 자, 이거나 먹어라. 아, 그 부엉이한테 설명해달라고 할걸. 닌토 뭐 잡니? 뭐 있니? 아무것도 없는데? 뭐 잡고 있는 거니? 물고기가 없잖아. 물고기가 없으니까 안 잡히지. 뭐 하는 거야? 여기서 물고기 잡지 않고 바다를 가. 나한테 줘봐. 내가 줄게. 아유, 얘가 뭘 가져가나 해봐. 내가 가져온 물건이 3개지요. 아니, 하나지요. 여기 배달이요. 배달이요 하는 거 옛날 그 동물의 숲 할 때 생각나네. 뺑뺑 돌리고 세뇨리타 드레스. 그게 왜 닌토한테 있어? 옷이잖아. 옷을 왜 닌토네한테 두고 와? 너 뭐야? 니네 뭐야? 옷이 왜 닌토네 집에다가 버려두고 와? 뭐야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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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뭐야? 나는 뭐 장난감이나 블럭 이런 건 줄 알았는데 뭐야 뭐야 옷을 두고 왔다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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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뭐야? 입 다물은 비용. 주전자 가지고 입을 다물라. 알았다? 그럴 수 있지. 진짜 그냥 주전자네? 이게 뭐야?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이, 오늘 여기까지. 바이.